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리비르의 기묘한 모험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아, 이제 들어가는 게 오래 걸리냐? 불안하게. 음. 자, 여기 돌고 있고, 지난번에 이거 흙 채우다가 말았었죠? 점토 한 번만 더 하자. 흙을 좀 더 캐와야 돼. 옛날 아스트로니아 업데이트 변천사 중에서 <clears throat> 옛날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자원을 캐려면은 전기가 필요한 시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냥 <clears throat> 아무런 부스터를 안 달아도 뭔가를 캐려면은 부-, 전기가 필요한 시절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그땐 진짜 뭘 할 수가 없었어. 계속 전기가 필요하니까. 여기 또 이거 어디다 놓냐? 이거 하나 펼쳐야겠다. 됐다. 점토 준비했으니까 점토를 굽도록 합시다.
한 개 정도 자리를 빼놔야 얘가 수월하게 작동을 하더라고. 오케이. 남은 흙들은 다시 다 집어넣고, 토양이 또 애매하게 또 부족하네. 일단 지금은 이제 만들 시간이에요. 일단은 착륙 패드부터 만들자. 세라믹 두 개와 알루미늄 한 개. 세라믹 지금 만들고 있고, 알루미늄 아까 어디다 빼놨지? 저쪽에 빼놨구나. 세라믹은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착륙 패드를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만들어줘야 될 것은 어딨냐? 어, 일단은 저거, 어, 연구물 놀고 있으면 안 되지. 오, 칠백이십 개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얘 방향을 바꾸자. 대형 하나 만들어야겠구나. 대형 프린터를. 혼합물 어디서 구해가지고 대형 프린터 하나 만듭시다. 대형 프린터는 저기다 달아야겠어요. 저쪽 건너편에 자리 빈자리에다가. 착륙 패드는 조금 먼 데다가 두는 게 좋아요. 구, 구분 짓기 좋아. 어? 얘 준비됐네. 아, 이것도 펼쳐야 돼. 짜잔. 오, 연구물 나왔다. 이런 식으로 농사를 또 지을 수가 있구만. <laughs> 전기 잘 생산하고 있구만. 이제 슬슬 외부를 나가야 되는데 외부 행성을 갔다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일단은 generator, 어, generator 이거 있었네. 이런. 일단 여기다가 끼워놓고 멈춰 가지고 가고, 그 다음에 얘 하나로 tether 하나 만들고요. 그동안 얘는 셔틀 하나 만들어 놓읍시다. 자, tether 챙겨, tether 여기 나, 여분 남는 건 냅두고 이거 새 걸로 챙기고, 그 다음에 프린터로 중간 크기 프린터 혼합물 두 개짜리. 일단 지금 나 혼합물이 있냐? 혼합물이 이제 또 없어. 자원이 참 진짜. 혼합물 좀 캐와야겠습니다. 혼합물 좀 가지고 오도록 하죠. 어차피 이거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여기가 혼합물 대규모 지역이었는데 솔직히 거의 다 캐했거든요. 아직도 근데 남았네. 여기서 캘 수 있는 데까지 다 캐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벌써 동났냐? 혼합물은 그냥 지상에서 캐는 게 훨씬 나을라나? 지상에 솔직히 더 많거든요. 지상에 그거 트랙터 타고 가자. 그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일단 만들고 있으라고 지시해놓고 갔다 오자. 아, 저기 혼합물 있네. 마침.
어? 저기 또 시체가? 오씨, 뭐가 이렇게 많아. 완전 보물단지잖아. 이러면 또 혼합물이 몇 개 많이 못 들고 가겠는데? 이게 그 와중에 유기물 모임. 파워셀로 저거 전기 만들고 있어. 저 파워셀이 가지고 있는, 어, 뭐야 이거. 구리도 들어있어 여기. 구리 조금만 이렇게 살짝 보이도록 해가지고 여기 구리 있어요 하고 남겨놓자. 그래 나중에 여기 구리 캐러 오지. 자, 여기다 주차시켜놓고 새롭게 가져온 자원 일단은 이거 챙기고, 음, 써먹고. 중간 크기 프린터를 가지고 만약에 갔을 때 내가 처음 만들어야 될 것은 플랫폼. 그러니까 레진이 필요해요. 레진 하나, 둘, 대형 가져가는 게 좋겠지. 대형. 간 다음에 원심분리기. <clears throat> 혼합물 두 개, 알루미늄 하나. 혼합물 하나, 알루미늄 둘. 일단 어, 완성됐는데 왜 하늘에 떠있냐 너. 너무 무거워서 그냥 들고 있을 수 없어 얘는. 저기다 산소 공급기 저기다 집어넣어야 돼서 잠시만. 호짜 됐다.
그리고 어, 챙길 건 웬만한 건 다 챙긴 것 같은데, 도착해서, 아, 도착해서 이거 펼칠 게 필요한데? 이거를 그냥 바닥에다 펼칠 수는 없으니까 얘를 어, 중형 플랫폼 이거 하나 챙겨야겠다. 이거 가져가서 펼치고 거기에다가 이거 설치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전기는 이걸로 해결하고, 유기물 주변에 없을 수 있으니까 유기물 좀, 아 맞다, 복귀할 걸 대비해서 그것도 만들어 놔야 되는데, 일단은 어 뭐야, 방금 바닥이 들렸어. 아, 또 알루미늄 또 있나? 지금? 알루미, 어 여기 있다. 큰일 날 뻔했어. 어, 일단은 지금 나 일회용 생성기를 안 챙겼네. 그냥 가서 만들면 되긴 하는데, 지금 제가 만들어야 될 것은, 잠시만, 이걸 가져다가, 아, 지금 개발을 안 했구나. 알루미늄과 세라믹으로 만들 수 있긴 한데 이건 지금 만들기 좀 그렇고, 음, 이거야. 알루미늄과 암모늄. 어, 잠시만, 여기 지금 산소가 없어. 산소를 저기다 갖다 놔가지고. 나한테 뭐가 이렇게 텅 비었냐? 아, 알루미늄을 내가 여기 있는 걸 갖다 썼구나. 그리고 이것도 여기 또 필요하고, 자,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목록을 보면요. 중형 플랫폼, 테더, 작업등, 연료 추진기, 레진 세 개, 알루미늄 세 개, 혼합물 한 개, 제너레이터 지금 준비된 거 하나, 중간 크기 프린터 하나, 토양 이렇게 가지고 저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목적지는 데솔로 달입니다. 철망간 중석, 아, 잠시만. 어, 이왕 가는 거 적철석도 있는데 가면 좋은데, 지금 필요한 건 철망간 중석, 텅스텐이랑, 철망간 중석이 텅스텐 맞지? 내 기억을 잘 하고 있는 건가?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철망간 중석, 텅스텐 아마 맞을 거예요. 아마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일단 텅스텐이 필요해. 그래서 일단, 일단 갔다 와야 돼요. 데솔로 한번 출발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